안녕하세요. 아보카도 냠냠냠입니다. 아보카도를 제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보카도라는 게임은 아보카도를 터치하면서 아보카도를 얻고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보카도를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보카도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아주 좋은 노래가 나오면서 아보카도가 생깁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아보카도는요, 이거입니다. 이렇게 이런 아보카도들이 많다는 걸 지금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 들어가면은 이런 아주 특이한 아보카도 종류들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여기 먼저 우리는 단색카도를 오늘 알아보도록 할 거니까 단색카도를 눌러주세요. 단색카도 눌렀죠? 자, 그럼 이렇게 단색카도가 나와요. 단색카도가 이렇게 여기 이게 바로 단색카도예요. 그러니까 아보카도랑 똑같아요. 그냥 일반 아보카도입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4개 보유하고 있거든요. 여기 제가 이거 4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볼 거는 지금 여기 부분을 볼 거예요. 여기 이 돈이랑 여기 그래프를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지금 수량을 지금 맨 첫 번째로 볼 건데, 여기 수량 보이시지? 여기 수량 여기 몇 개라고 써 있어요? 예, 0개라고 써 있어요. 왜 0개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 0개냐면 지금 단색카도가 아보카도 중에 가장 흔한, 아주 흔한, 가장 흔한 아보카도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그러니까 이제 먼저 시작하는 사람한테 흔한 거를 다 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보카도가 빨리 이런 단색카도가 이렇게 빨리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빨리 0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됐고, 이제 여기 그래프 한번 볼게요. 먼저 여기 돈 한번 볼게요. 돈 보면은 83.5, 단색카도의 가격은 83.5원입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1.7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그래프를 보면은 여기 그래프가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가 시작점에서 여기가 끝점. 지금 여기가 83.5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내려갑니다. 원래 여기였는데 이렇게 갑자기 내려가는 거예요. 갑자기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서 이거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 여기는 한 60, 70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유지하고 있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유지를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서 갑자기 또 내려가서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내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83.5 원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제가 글씨가 좀 안 써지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83.5 원. 이제 여기가 83.5원이니까 이제 이거는 근데 돈은 당연히 있으실 거예요. 돈은 83.5원이 당연히 있으실 건데 지금 못 사는 이유가 그 여기 수량이 0개예요. 수량이 0개. 수량이 0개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고 싶어도 못 사요. 돈이 있는데도 못 사요, 지금은. 그리고 근데 그 사는 거는 아니어도 그 클릭을 하면서 단색 카드를 얻을 수 있긴 해요. 자, 이렇게 막 이렇게 클릭을 하면서 이렇게 막 클릭을 하면서 이거는 지금 봐봐요. 이렇게 쌍난 카드 이런 거 획득한단 말이에요. 지금 요거는 악몽 카드예요. 이렇게 이건 악몽 카드고, 자, 이건 악몽 카드예요. 이거는 좀 비싸요. 비싼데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클릭하면서 얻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단색카도 이렇게 해봤고요. 저 한번 누르고 마무리할게요. 저는 맨날 이렇게 누르고 마무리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